이번 주에 남편 생일이 있어서 생일장을 미리 봐두려고 마트에 가는 길이에요. 이번 주도 평일은 좀 바쁠 것 같아서 부지런히 일주일을 보낸 뒤에 금요일에는 남편이랑 신라호텔 뷔페를 먹기로 했고 토요일은 제가 생일상을 차려줄 생각입니다. 남편 생일은 금요일이에요. 으유. 얼마 전에 미역국을 두 소틀 해가지고 먹였더니 생일인데 미역국을 먹기 싫다고 하더라고요. 그렇지만 저에게는 저희 엄마의 특명이 있기 때문에 미역국을 해줄 수밖에 없습니다. 취학부를 위해 모자를 벗겠습니다. 먼저 가십시오. 먼저 가십시오. 근데 또 양보를 너무 많이 해도 안 된다 하더라고요. 그 드라이버들 간에 그 룰이 있는데 제가 그 룰을 깨고 자꾸 모든 사람들을 다 양보를 해준다. 한 놈 가면 이놈도 가고 또 한 놈 가면 이놈도 가고 해야 되는데 저는 한 놈으로 한 열 명 보내주고 이놈이 제가 한번 갈까 말까 하는 그런 포지션으로 운전을 하고 있는데 그럼 또 뒷차에서 화, 화가 나신다고 잘 모르겠어요. 전 항상 마트에 오면은 제가 주차하는 지정 라인이 있거든요. 어떤 라인이냐, 그냥 차를 꼬라 박을 수 있는 그 라인. 저는 꼭 그런 곳에 주차를 해야 합니다. 모두가 평화로워질 수 있는 그 라인. 오, 먼저 가세요. 또 양보를 거의 뭐 양보왕 김피넛. 한 바퀴 더 돌아서 저기 돼야겠다. 아, 오늘 꼬라박을 자리에 다 차가 이, 이 동네가 이럴 리가 없는데. 그렇다면은 주차를 도전해봐야죠. 된 거 아닌가 싶은데. 완벽해요. 싫어할 것 같은데.
먹을 거 안 먹으면 힘이 안 나요. 이것도 먹어주고 간식, 예쁘다 오징어.
영양제예요?
네, 제 영양제들이에요. 제가 하루 먹는 루틴이에요.
이거 먹다가 이거 먹고 이거 먹다가 이거 먹고.
루틴. 네, 루틴. 네, 루틴. 조그만 조그만한 꽃게 준다 너네. 제 큰 꽃게 먹으려고.
아니야. 아니, 뭐, 아니야.
그러면서 은근히 의식해서 조개 딴다.
아니야.
빈조개 빈조개. 어, 빈조개 끓는다.
아, 그거 뭐 없어요?
건배사?
건배사요.
건배사 나 말고 사장님이 하세요.
너가 해야죠.
아, 왜요?
대표님이 하셔야죠.
대표님 먼저 시작하시죠.
아, 그러면
청바지 하세요, 청바지.
아니 아니야, 그런 거 안 돼요.
그럼 뭐요?
그런 거 안 돼요. 진심을 담은 한번 건배사 한번 부탁드릴게요. 오늘 열심히 수고하셨는데.
저희 그러면 저희 미란이가
음. 네. 이거 노랬나? 이거랬나?
아, 이거다.
나 이거 안 보는데. 닭발이야.
근데 둘이 진짜 개웃긴 게 뭔지 알아? 되게 찐 사랑처럼 둘이 웃고 있어 보면서. 근데 뒤에 배경화면에 뭐라 써있는 줄 알아?
너무 귀여워 이거 봐.
또 로또가 되었을 시에 서로의 이름으로 통장을 만들어서 농협에서 돈 넣어줄 것입니다.
아, 난 필요 없어. 너, 너 로또 되잖아.
응.
그럼 너 통장에 넣어.
응.
내가 로또 되잖아.
응.
그것도 너 통장에 넣어. 됐지?
그러면 우리는 누가 되든 내 통장으로 넣는 거네?
어, 누가 되든 저기 김세희한테. 통장 너 해.
약속.
그럼 나 달라 할 땐 다 줘야 된다.
오빠 주지.
어. 자, 됐지?
땡.
아, 진짜 뭐. 아.
응.
세희가 쏘는 거니까.
응.
지금 놓고 한대? 아, 진짜 오랜만이다. 아, 진짜 오랜만에 와.
라라라라라.
진짜 어렸을 때 진짜 거의 뭐 살다시피 살았는데 다.
컨셉 잘못 잡은 것 같아.
어?
<laughs> 어, 감사합니다.
뷔페는 바로 이용 가능하시고 혹시 음식 관련 알러지 있으신 분 있을까요?
아니요.
음식은 탄산수는 뷔페에 포함되어 있어서 무료로 이용 가능하시고 뷔페 내부에서 마스크 착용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. 식사 맛있게 하세요.
네, 감사합니다. 너무 예쁘다, 여기. 뜨거?
야, 이거 봐, 이거. 이거 봐. 두 개 다 먹어.
이 차 대게 먹방입니다. 나는 디저트 이거 먹고 한 번 더 먹을 거야. 여보, 사랑해.
지하철 떠날래? 가볼까?
어?
갈까?
신라호텔 더 파큐브 별 몇 점이에요?
파큐브요?
파크뷰요.
파크뷰요.
네.
뭐, 네 개 반?
네 개 반?
음.
십 점 만점에?
아니, 다섯 개 중에 사 반.
어. 나는?
어?
나는?
너?
에라이 모르겠다. <laughs> 에라이 모르겠다 이제. 오빠,
어?
이제 나와.
아, 뭔데?
한번 와봐.
아, 나 피곤한데.
잘래?
어?
잘 거면 자고.
아, 뭔데? 아. 어? 시간이?
후회. 소원 빌고.
어? 소원 빌어?
응. 마음속으로 빌어.
마음속으로?
응.
감사합니다.
네. 생일 축하해요.
생일 선물이야?
응.
이거 플스야?
비슷해?
플스야 이거?
비슷해?
플스?
비슷해?
뭐지? 플스 아니면 내가 피 플스 그리고 또 뭐 있지? 플스밖에 없네? 어, 플스인가 보다. 플스야? <laughs> 플스야? 뭐야 이거? 뭐야? <laughs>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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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괜찮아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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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죽인다.
오빠, 이거 가방도 있어. 열어봐.
우와, 오빠 이거 고장, 오빠 고장난 거 알지?
응. 그러니까 내가 샀지. 이거 엄청 좋은 거야. 이거 일 위 하는 거래.
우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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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얼마인데?
이거?
오만 원?
가격이 중요해?
삼만 원?
가격이 중요하지 뭐.
중요하지. 이거 허리, 좀 허리 쭉 졸라매야 되는데 요즘에 얼마나 좀 경제 위기인데 지금. 어? 야, 씨.
오빠 근데 편지는 너무 좀, 좀 버려놨네.
어, made in China네?
원래 중국이 최고인 거 알지?
어, 어.
어, 포장도 내가 직접 했어.
아니, 녹아 저거. 이거.
응.
마스크.
배고파?
응?
배고프냐고.
우리 띄어쓰기 너무 많이 한 거 아니야? 어?
여운이야.
어? <laughs> 이 정도면 한 장이 끝, 이 정도면 한 장이 좀 띄어쓰기 좀 덜했으면 한 장이 끝낼 수 있는 거 아니야?
그 띄어쓰기도 다 계산이 되어 있었어.
어. 오, 그래? 잘 봤고? 잘 봤고. <laughs> 왜?
음, 못됐어.
잘 봤어.
아무튼 생일 축하해.
어, 고마워, 세희야.
어.
자. 진짜 불량이네.